안녕하세요, 시아예요.
안녕하세요.
여기는 남동생 송지우입니다. 오늘은 밥 먹는 걸 찍어볼 거예요. 꽃게탕이에요, 오늘.
꽃게탕.
잘 봐봐요.
꽃게 살 잘라줄게요.
잘라준대요.
자, 다른 거 먹고 계세요.
먼저 고기부터, 먼저 밥을 한 숟가락 먹고.
혹시 밥 먹기 전에 손은 씻었겠죠?
응. 아, 네, 맞아요.
당연히 씻었죠.
네.
맛있게 먹으세요.
네, 잘 먹었습니다. 맛있다. 잠시만요.
네.
어디 갔어?
하고 왔어요, 시아는?
저 애기 숟가락 주고 왔어요.
왜요?
울어서요.
아, 애기가 울어요, 자꾸?
네. 살이 왜 이렇게 없어요?
살이 자요. 김도 있어요, 김.
김도 주세요.
그럼 오늘 한번 규칙을 정해볼까요?
네, 좋지요.
밥 먹을 때 엄마가 항상 하는 말.
장난치지 않기.
장난치지 않기. 또 왔다 갔다?
하지 않기.
맞아요. 밥 먹기 전에는?
손을 씻기.
맞아요. 밥을 먹고 난 뒤에는?
양치를 하기.
딩동댕동.
징동 안 징동.
딩동 안 딩동? <laughs> 자, 지아도 먹으러 갑시다.
아, 맛있네요.
맛있어요? 고마워요. 지아 이제 어디 갈?
따봉. 9점. 이야.
지우는 뭐?
2점. 밥도 많이. 숟가락을 떠. 따봉.
따봉. <laughs>
잘 먹었습니다.
오, 잘했어요. 맛있게 먹었어요?
네.
네, 감사합니다.
정말 다 했어.
<gasps> 잘 먹었네요.
잘 먹었습니다.